안녕하세요. 청담스타일 성형외과 대표원장 최재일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평소에 많이 궁금했던 점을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형외과 전문의는 여러 방면의 수술을 합니다. 물론 미용 쪽에서도 많은 분야의 수술을 합니다. 아무래도 그 중에서도 제일 많은 수술을 하는 것이 눈, 코 수술이 되겠고, 저 역시 눈, 코, 안면 거상과 같은 수술을 하였었습니다. 그러다가 보면은 결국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필요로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비해서 요즘은 고객들의 니즈와 요구도 많이 높아진 상황입니다. 사람들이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수술 결과가 좀 빨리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붓기랑 멍, 그리고 흉터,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언급하고 싶은 점은 수술하고 나서 크게 불만은 없지만 나는 여기가 조금 이랬으면 좋겠다, 미묘한 차이긴 하지만 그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꽤 많아요. 근데 이제 원장님들 중에 어떤 분들은 아, 이만하면 괜찮습니다, 내가 보기엔 이쁜데 뭘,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꽤 많아요. 물론 너무 이상한 요구 조건은 들어줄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최대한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조금 봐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기 관리는 일단 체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기 위해 새로운 수술 방법이나 아니면 논문 같은 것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